2, 2, 2,
안 돼?
발만 가고.
2. 자, 그렇게 2, 2, 2, 2. 이게 빼. 자, 빼게. 여기서 탁 올려가면 툭, 툭. 쪽 햄스트링이 만약에 둔근에 내가 약화가 오면은 반대쪽에 햄스트링이 반드시 문제가 와. 그러니까 몸이 X로 교차되기 때문에 이쪽 둔근에서 힘을 못 쓰니까 그 반대쪽에 햄스트링이 보상작용이 일어나거든. 그래서 이게 둔근의 약화가 모든 게 다 좌우해. 그래서 둔근을 갖다가 못 쓴다는 것은 뭐냐면은 둔근이 잠을 잔다. 보통 보면 지금 좌식 생활들 많이 하잖아. 앉아서 있는 사람들은 더 심한 거야. 특히 운전사들은 더 심하고, 앉아있는 이 자체가 앞쪽 근육은 짧아지고 뒤쪽 근육은 늘어나서 힘이 없는 거야. 늘어나가지고 굳어있는 것도 단축이요. 짧아져가지고 있는 것도 단축. 그렇게 앞에도 단축, 뒤에도 단축. 그러니까 이 둔근이 이렇게 활성화가 돼야 되는데 둔근 훈련을 해도 얘가 바보가 돼 있으니까 어떻게 쓸 줄 모르는 거지. 달리기 할 때 둔근을 많이 써야 되는데 둔근은 잠들이 있어 버리면 활성화가 좀 되기 힘들어. 원래 보면 이게 근수축이 많이 일어나는 거거든. 근데 이제 어떻게 보면은 햄스트링은 근육이 잘 활성화가 되는 스타일이야. 둔근이 먼저 쓰고 햄스트링이 이렇게 따라오는 스타일이 돼야 되는데 둔근은 잠들이 있고 햄스트링이 과사용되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햄스트링이 부상이 오는 거야. 창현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금 좋아졌어. 오늘 뛸 때 보니까 창현이는 이게 상체가 부드럽게 움직여. 자, 한번 움직여봐. 아까 전에. 그냥 제자리에서. 제자리, 아니, 뒤꿈치 버리고, 앞꿈치만. 그래서 이제는 창현이가 내가 아까 전에 딱 뛸 때 보니까 안 되는 게 뭐냐면은 이게 다리가 벌어지는 게 얘가 여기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오면은 이게 모아진단 말이야. 근데 이거를 안 쓰니까 벌어진 상태가 이리 뛰는 거야. 이걸 치면서 이렇게 치는 거지. 오케이? 이제 창현이 잡아. 요서. 툭. 툭. 자, 이 발을 내리면서, 이 발을 내릴 때 뭐가 가? 얘가 가는 거야. 탁. 스위치. 그렇게 이제 봐. 자, 그래. 공중에서 얘가 떨어지면서 놓고 돌리는 게 아니고, 공중에 떠가면서 탁, 이렇게. 아, 그렇지. 느낌 와? 골반이 이래 버리는 느낌. 네. 스위치. 그래서 이걸 갖다가 발 뚫지 말고 발 딱 들고 가서 스위치. 스위치. 한쪽만. 스위치. 골반 트는 거. 틀면서 봐라. 자, 봐봐. 여기서 이거 딱 트니까 회전이 생기니까 반발력이 탁 뭐 밀게. 어? 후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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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후. 움직임. 어? 뭐 해지? 박수 쳐.
안 되는데 모르겠네.
자, 이 팔이 이리 돌아가. 이 팔은 이리 돌아가는데 이게 이리 돌아가는 거고, 이 팔은 딱 돌아, 앞으로 떨어지면서 얘는 이리 돌아가는 거야. 서로 반대 움직임.
버려버렸어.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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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하나만 있다. 두 개가 안 된다.
이렇게 내가 돌면서 이렇게 이 방향으로 내가 이렇게 가야 돼. 그럼 이렇게 이리 가야 되잖아. 근데 이리 가야 되는데 이 발이 이렇게 이렇게 돌아야 되잖아. 근데 얘가 딱 막고 있으면 못 가잖아. 못 가잖아. 골반이 돌면서 얘가 발이 돌지 않으면은 여기가 부러져 버린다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돌리잖아. 그리고 봐라, 봐라. 골프 칠 때도 여기서 내려오면서 여기서 이 힙이 옆으로 골반이 돌면서 따라가면서 얘가 이렇게 팔로 서로 일어나야 되는데 얘가 딱 막아놔버리면 얘가 이 피마가 이렇게 못 돌잖아. 골반이 자연적으로 돌면서 이게 자동적으로 내회전이 일어나야 된단 말이야. 내회전. 이 발은 외회전이 일어나고 이 발은 외회전, 내회전, 내회전이 일어나면서 팔로 서로가 이렇게 일어나는데 이게 내회전이 안 일어나면은 이게 못 밀어주잖아. 어? 똑같은 거야. 이거 달리기도 봐라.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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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어? 어. 내가 이쪽 가고 싶다. 사대편이 했다. 툭 하면서 툭, 일로 이렇게 모션을 한번 줬다가 페인트를 딱 속이고 탁 도망가는 거지. 그게 전부 다 내회전, 외회전 움직임이야. 그래서 이 상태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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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치면서 봐라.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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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봐봐. 이렇게 힘을 이렇게 해봐. 힘을 이쪽으로 둥근에 딱 실어가지고 힘을 딱 이렇게 힘을 에너지를 줬다가 힘을 줬다가 여기서 툭 다시 응축 후, 후.
이제 이만큼 된다.
이게 여기서 따라가는 거야. 따라가는 거야. 후. 이걸 옆으로 투, 투, 투. 공중 뛰지 말고 낮게 깔아가지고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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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그럼 이 체구는 탁, 탁, 안전성, 탁. 빼고, 자, 이게 덜렁덜렁 움직이봐. 힘, 팔 내리고. 후, 힘, 움직임 따라, 이게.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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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이게 빼. 자, 빼지? 여기서 탁 올려가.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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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자, 여기서 툭, 툭 치면서, 툭 치면서, 툭 치면서, 자, 봐. 툭, 툭, 툭. 여기, 요거라, 여기가, 여기서 툭. 자, 여기, 요리 됐을 때, 여기, 툭, 칠 때, 여기 이리 되잖아. 이리 되면 어떻게 돼? 이 발이, 자, 이 발, 딱 뒤로 빼봐. 이 발이 뭐 돼? 외회전 되잖아. 이게 뜨지? 뜨면서, 밀면서, 안으로 몰리면서 골반이 안쪽으로 툭 하잖아. 이렇게. 봐봐. 여기서 외회전, 내회전, 외회전, 내회전. 자, 이게 외회전 될 때 이 발이 이렇게 바깥으로 이렇게 오잖아. 힘을 엄청해서 둔부에 이렇게 에너지 저장했다가 내회전하면서 투, 투, 투.
자, 그런 식으로 자, 그래서 손, 흔들, 흔들, 투,
안 되는데.
안 돼?
투, 투, 투,
발만 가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저 같이 가셔야 될 것 같은데.
투, 투, 연습하면 돼.
그래서 내가
이걸 연습하면 다 굳어 있어갖고 이게 오랜 생활 동안 이게 굳어가지고 했기 때문에 등이 전부 다 이렇게 늘어나가지고 다 굳어 있는 거야. 그래서 이게 수축이 일어나야 되는데 어깨에 힘이 안 빠지잖아. 이거 되게 단단해. 달리기는 하체로 달리는 게 아니고 상체로 달린다고 생각하면 돼. 뭐 어떤 개념이냐 하면은 상체의 흉추, 갈비뼈가 늑골이 부드러워요. 척추가 이렇게 있고 이게 여기에서 여기까지 명치까지가 흉골이야. 흉골. 흉골뼈가 열에 있어. 요 흉골 저 위에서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까지 갈비뼈. 그렇게 흉골은 1번에서 12개의 갈비뼈 중에 1번에서 8번까지 이렇게 가슴머리가 있고, 우리가 호흡을 하면서 확장을 일으키면서 얘가 호흡근을 다 사용하는데, 준모가 5번에 여기에서 이쪽에서 늑골 10번에서 12번 쪽에서 통증 오는 이유가 여기에서 호흡근이 제대로 작용 못하니까 단축이 오니까 여기서 단단해져 가지고 안에서 횡격막이 자유자재로 못 움직이니까 여기서 복통이 오는 거거든. 속도가 빨라지면 이게 의식적으로 잡아. 이 정신적으로도 내가 좀 빨리 뛰어버리면 여기가 아프면 어떡하지, 그런 게 항상 머릿속에 있어. 그걸 갖다 극복을 해야 돼. 달리기는 호흡이 제일 중요해. 이 호흡을 관리해야 되는데, 호흡을 관리하려고 하면은 늑골에서 횡격막이 자동적으로 잘 움직이려고 하면은 이 흉추가 부드럽게 움직여야 되거든. 그래서 지금 상헌이는 흉추가 너무 굳어 있어. 굳어 있기 때문에 이게 호흡을 통해서 늑골이 이렇게 벌어지고 벌어지고 이렇게 이게 확장하잖아. 흉곽 호흡해갖고 이게 숨을 들어 마시면은 여기에서 흉강하고 복강하고 갈려. 흉강은 가슴우리들이 갈비뼈가 위에 있는 장기, 심장, 간, 이런 위에 있는 중요한 근육들은 이 흉강에서 다 막아주잖아. 갈비뼈들이. 왜? 중요하니까. 근데 이제 이 흉강하고 복강하고 가르는 선이 여기가 횡격막이야. 횡격막이 위에 상에 이렇게 동그랗게 우산처럼 생겼어. 우산처럼 이렇게 생겨갖고 위에 구멍이 3개나 있어. 한 개는 혈관, 한 개는 신경, 이렇게 해가지고 밑으로 내려온 이게 우산 꼭대기에 좀 구멍 내려가지고 이렇게 딱 여기서 끼어지거든. 그래서 요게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하면서 복강으로 화라락 화라락 하면서 이렇게 벌어졌다가 오므러졌다 벌어졌다 하면서 다 오락내락거리는 거야. 그래서 호흡근이 문역에서 버리면 이 횡격막이 자연스럽게 오락 해야 되는데 여기가 굳어가지고 못 내려가는 거야. 못 내려가니까 이게 이제 복통이 오는 것이. 그래서 호흡을 잘 관리해야 된다, 우리 마라톤은. 그래서 호흡을 잘 부드럽게 날숨을 우리가 이렇게 입을 갖다가 뛸 때 이제 호흡을 과호흡을 하지 말고 될 수 있으면은 우리가 안에 있는 호흡 그렇게 많이 내뱉어라 하는 이유는 이 안에 있는 호흡을 쓰는 호흡을 갖다가 잘 내뱉지 못하면 안에 CO2가 남아있단 말이야. 이산화탄소가 이렇게 생각하면 돼. 빈 컵에 3분의 1 정도의 CO2가 남아있어 버리면 물을 채워도 3분의 2밖에 산소가 못 들어오잖아. 그래서 밑에 있는 3분의 1의 잔존에 있는 CO2를 다 내보내야지 새로운 산소가 한 컵에 다 들어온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과호흡이 일어나가지고 호흡을 날숨을 잘 못해버리면은 반틈 CO2가 있으니까 아무리 들여 마시려고 해도 2분의 1밖에 못 들어요. 그렇게 <laughs> 과호흡이 일어나는 거야. 그래서 날숨을 할 때 우리가 입을 갖다가 약간 이렇게 오므리면서 주위의 사람 의식할 필요 없어. 호흡을 할 때 이렇게 입을 갖다가 이렇게 그냥 흐 하는 거하고 입을 살짝 오므려 갖고 하면은 호흡이 길게 쫙 나가. 그래서 이 날숨을 할 때 이렇게 우리 단거리는 그냥 짧게 하지만은 장거리는 좀 길게 길게 내쉬는 게 좋아. 길게 하면서 이렇게 이 날숨을 내쉬면서 날숨을 길게 후 내쉬면은 내가 자동으로 후 들어오거든. 날숨이 나가야지 호흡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래서 호흡 관리를 잘할 때 거기에서 이게 관여하는 게 이게 횡격막 호흡이야. 횡격막이 잘 움직이면서 이 갈비 사이근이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 자, 이게 뭐, 이거 하려고 하면은, 자, 호흡을 이렇게 들어 마셔봐. 들어 마셔봐. 봐라. 이 만져보면은, 이거 없잖아. 움직임이 없어. 자, 와가지고 한 만져봐봐. 자, 숨을 들어 마셔봐. 자, 들어 마셔봐. 자, 숙여. 내 뒤에서 이 한 만져봐봐.
감독님 우아를 사방으로 다 하네.
이게 옆으로, 옆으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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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여기가 굳어 있으니까 여기가 갈비 사이근이 못 움직이는 거야. 그렇게 흉추가 그만큼 굳어 있다는 뜻이거든.
이게만 하는 게 아니고 옆으로 사방으로.
굳어 있다. 그래가 이게 흉추가 억수로 중요한 게 다리. 자, 횡격막을 호흡이 싹 들어올 때 횡격막이 밑으로 싹 내려가는 거야. 내려가면은 복강의 압력이 차겠나 안 차겠나? 복강이 압력이 차니까 배가 앞으로 나오고 옆으로 하는 거야. 그렇게 이 흉강은 갈비뼈가 척추를 막아줘. 근데 복강에는 봐, 이렇게 됐으면 흉강에는 이렇게 막아주지만 복강에는 척추 쪽에 있으면 앞쪽은 다 비어있어. 내장이야, 내장. 내장의 그 공간에 흉곽에는 갈비뼈가 이 척추를 보호하지만은 복강에는 척추를 못 보호해. 그러니까 복강 내압이 차가지고 그 공기가 위에 흉강의 역할을 대신해 줘야 되는데 복강 내압이 안 잡혀있고 공기가 없으니까 누가 압력을 받는다? 척추가 그 압을 다 받아요. 그러니까 허리 디스크가 오는 거야. 그래서 복강 내압을 항상 잡아주는 이 호흡법을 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자, 누워봐봐. 99. 자, 99. 아, 이렇게. 99, 90도, 90도. 이 상태. 자, 이 상태. 딱 드는 순간. 자, 들으면서 호흡.
자, 딱 들으니까, 자, 팔 내려봐. 자, 팔 내려봐. 팔 내려봐. 아, 물렁물렁하지? 자, 일로 와봐. 한번 잡아. 응. 자, 물렁하지? 자, 이 다리, 이 다리, 이 다리 올려봐봐.
올려봐.
자, 두 다리 다 올려봐봐.
힘들어.
딱 힘 들어오지?
예, 예.
힘을 주는 게 아니고 힘을 들어오게 만든다.
요 깡깡하잖아.
왜? 다리가 들어 올라오니까 내가 이 다리 무게를 지탱하기 위해서, 내가 척추를 보호하기 위해서 여기가 힘이 들어오게 돼 있어. 그게 브레이싱이야. 자, 그 여기에서 호흡을 하면서 공기를 빼지 말고 호흡해봐. 여기서 다 빼지 말고 여기서 버티다가 내가 힘이 없어가지고 허리가 지금 뜨면 안 돼.
좀만, 좀만 더.
예. 내가 힘이 없으면 이 허리가 뜨거든. 허리가 뜨면 어떻게 돼? 이게 공기압을 채워가지고 허리를 안 뜨게 만들어야 되는데 이 무게를 못 버티면 허리가 뜨게 된다고. 그때는 빨리 다리를 내려야 돼. 이 허리가 뜨게 되면 어떻게 돼? 척추가 다쳐. 그래서 이게 브레이싱이야. 오른팔을 들을 때 봐. 자, 내리고 오른팔. 대부분 사람들이 이런 얘기야. 오른팔을 들으니까 내 체중을 일로 옮기는 거야. 옮기면 안 돼. 그 코어 훈련 잘못되는 거야.
응, 응.
내가 이쪽으로 체중을 옮기기 전에 내가 몸 체중을 일로 딱 가져가고 난 다음에 이걸 들어봐. 그렇지. 그럼 이게 코어가 아까처럼 한 움직여봐.
그런 게 그대로 있잖아. 응.
아까처럼. 봐라, 봐라. 이게.
응, 딱 이리 와.
코어가 움직이면 안 돼. 몸이 여기에서 물병을 딱 얹어놓고 물병이 떨어지면 안 돼. 자, 딱 잡아놓고. 딱 잡아놓고 하면 이 팔을 떼버리면은 이 팔로 체중을 지지해야 되기 때문에 일로 체중을 사람들이 옮기려고 한다고.
잡아놓고.
근데 이쪽으로 체중을 옮겨놓고 팔을 들어. 자, 다시 내리고. 다시. 다시. 이 팔 들었다가 이 팔 들었다 해봐. 자, 자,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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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또 먼저 일로 체중을 옮겨놓고 들어.
옮기잖아. 옮기지 말고.
옮겨놓고 들을까요?
그걸 옮겨놓고 들어봐. 들고 또 내리고 일로 또 옮겨놓고 이 팔을 들고.
버티기, 버티기, 버티기.
자, 들고. 자, 다시. 그리고 이게 자꾸 움직이잖아.
안 되잖아.
코어가 못 잡는 거야. 그래서 다시, 자, 다시. 근데 이 상태에서 안 되는데 팔다리를
이거, 버즈도.
보드도 양쪽으로 움직인다. 말이 안 되는 거지. 1단계가 안 되는데 어떻게 2단계가 돼? 이거부터 훈련하고, 자, 봐. 엎드려 봐봐. 자, 다음. 팔은 고정시켜 놓고 다리.
다리요.
다리도 마찬가지야. 자, 이건 들어봐. 아, 이쪽 체중 옮기잖아.
그렇죠. 네.
이 다리를 뺄 때 이쪽 여기 힘을 줘가지고 여기 딱 지지해 놔놓고 발을 떼봐.
본능적으로.
그렇지. 이 발. 그렇지. 이쪽 체중으로 옮기지 말고 이쪽으로 밸런스를 잡아놓고 뛰어야 돼. 그래야 여기가 얘 운동하는 거야. 자, 들어봐. 팔을 쭉 한 뻗어봐. 뻗어가. 그렇지. 다시 내리고. 자, 이 발.
일로 옮기지 말고 여기서 딱 잡아놓고 팔을 탁 탁 들어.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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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체중 옮겨놓고 자, 발 떼어. 그렇지, 쭉. 또 내리고. 이거를 해야 되는데 사람이 그냥 이거 하는 것은 버드독이 아무 의미 없어. 여기에서 이발 들고 이발 들어봐. 자, 다시 그 잡아놓고. 자, 해봐.
오른발 들고 왼팔.
자, 니 한 해봐. 자, 한 해봐. 자, 해봐.
오른발 들고 왼팔 들고.
자, 해봐. 쭉 해봐. 봐라, 봐라.
오,
1단계가 안 되는데 이게 안 돼.
족발이 떨리네.
그렇지.
바들바들 떨리네.
그러니까 팔 운동부터 먼저 하고 다리 운동 양쪽을 해가지고 완벽하게 될 때 X로 교체하는 거야. 알겠지?
예.
이게 잘 되면은 한쪽으로만 지지해봐. 자, 이쪽, 이쪽 지지하고 이쪽, 이쪽을 떼봐. 자, 한 떼봐. 한 떼봐. 봐라. 그리고 일로 가면 버려. 일로 가보잖아. 체중 일로 해놔놓고 얘가 딱 들어야 돼. 이게 완벽한 제일 난이도 높은 코어 훈련. 동축 방향. 이건 X인데 이쪽으로 체중을 해놔놓고 이팔 이팔 떼는 거야. 그래서 하나로 다 지지를 하는 거지. 이게 뭐냐면 얘가 코어가 호흡을 통해서 완벽하게 잡아놔야지 이게 안 움직이는 거야. 그래서 이거 하기 전에 뭐가 해야 된다? 호흡 훈련을 해야 된다. 다시 올려. 후. 올리면서 이거 올려. 올려.
더 올려.
이게 아치, 아치. 다리 교가.
또 여기.
자, 다시 후 내리면서. 자, 허리 여기는 일자로 딱 만들어 놓고, 여기 또 만들어 놓고, 쑥 펴고. 다시 올려. 이게 느리고, 아치, 아치, 쑥. 그렇지. 이거 또 내려. 이걸 하면서 가슴우리의 가동성을 계속 만드는 거야. 흉곽의 움직임이 부드러워지도록. 자,
내 손가락 넣어.
이거는 아침, 점심, 저녁 수시로 해. 또 내려. 후. 조금 빨리 해봐. 후. 자, 다시, 후. 다시. 자, 다시. 수도. 이 상태에서, 자, 내려봐. 이 상태에서 봐. 이거 이렇게 앞으로 빼봐. 쑥, 쑥. 사자가 걷듯이, 이렇게 걷잖아. 사자 걸을 때 어깨 저 견갑이 실룩실룩 거리잖아. 그죠? 사자 움직이. 쑥, 쑥. 그렇지. 이 견갑으로 내가 걷는다는 느낌으로 쑥. 자, 올라오제. 자, 올라오제. 자, 견갑 올라오면서 옆에 흉곽에 움직임이 일어나잖아. 쑥.
치료가 문제네.
자, 휴, 휴. 더, 그렇지. 휴.
오.
그렇지. 이 움직임을 만들어야 돼. 이게 내 굳어 있으니까. 이게 만드는 게 중요한데 이걸 안 만들고 있잖아. 그죠? 이걸 안 만들고 있잖아. 그죠? 자세를 이렇게 내가 이렇게 뛰는 게 따라해라. 안 돼. 모양만 따라하는 거지. 이 움직임이 나오면은 자동으로 자세는 될 수밖에 없다. 후, 후, 그렇지. 이 움직임. 이 움직임.
오.
이 움직임.
이거 잘하네.
이 움직임. 반만 먹고 해. 자, 다시.
또 그걸 만들어.
자, 다시 골반 들어. 쑥 내리고. 후, 후.
손가락 넣어.
자, 다시 올리고 쭉, 쭉 뽑아, 이게. 여기 쭉 뽑아, 쭉 뽑아. 최대한도로. 쭉 늘리고, 후. 천천히, 천천히, 후 뽑고, 천천히. 호흡 내쉬면서 천천히, 후, 천천히. 그래.
니도요, 찍어서.
천천히. 너무 빨라. 올라올 때 또 천천히, 천천히. 그렇게. 무슨 느낌이냐면은, 봐봐. 이 척추에 1, 2, 3, 4, 5, 6, 7, 8, 9, 10, 11, 12 있잖아, 그냥. 여기에 한 분절 한 분절을 이렇게 한 분절 한 분절 한 분절 한 분절 이렇게 아치를 만들면서 일자 되는 것을 갖다가 이 척추의 한 분절 그 사이가 이렇게 딱 확장이 되도록, 한 마디 마디가 확장이 되도록 이 척추 그 사이사이에 분절이 이렇게 벌어지면서 이게 부드럽게 한 관절씩 다 부드럽게 이완이 되도록 그렇게 천천히 위에서 한 마디 한 마디 한 마디 한 마디 해가 천천히 다 올리는 느낌으로 서서히 올려야지. 서서히 쑥 서서히 그 이미지를 상상을 내. 내가 여기서 한 마디 한 마디씩 다 관절을 계속 확장을 시킨다. 다시 호흡 내쉬면서 후 천천히 호흡 내쉴 때는 있잖아, 그죠? 이렇게 확장시킨 것을 다시 서서히 제자리로 돌린다는 느낌. 후 돌리고 후 또 쑥 내려면서 여기 등을 또 이렇게 싹 짜주는 거지. 짜주면서 이걸 살짝 내린다는 느낌. 다시 올리면서 쭉 올려주고 후, 후, 또 올리면서 다시 한번 후 천천히 천천히 해야 돼. 천천히. 자, 이래서 봐. 이래서 가지고 자, 봐. 자, 다시 여기에서 자, 이제는 한 마디 한 마디씩 분절을 부수는 거야. 자, 이리 가서 자, 다 서가지고 보통 허리가 안 좋은 사람들 이렇게 허리가 일자로 플랫 돼버려. 이 구부릴 때 내 등이 자, 봐봐. 이거하고 이거하고 자, 여기서 내가 한 마디에서 뿌려갖고 후 뿌려갖고 자, 봐봐. 등이 어떻게 돼? 이거 어떻게 돼 있어? 둥글게 이렇게 아치가 말려 있어. 이렇게 플랫 되면 안 돼. 등을 더 말아야 돼. 자, 그렇게 위에서 자, 봐봐. 자, 한 마디 한 마디 분절을 봐. 위에서 1번 뿌르고 2번 뿌르고 3번 뿌르고 해가지고 이 이자 되는 것을 갖다 조금 조금씩 뿌려갖고 이렇게 아치를 만든다는 느낌. 알겠어? 이미지. 그래서 호흡을 내가 이래 하면서 자,
둥글게 만든 게 힘드네.
그렇지.
둥글게 만들.
그래야지 이게 일자가 되면 허리가 안 좋을 수밖에 없어. 봐. 이게 막 그냥 일자로 돼버리면은 이 허리 구부러지는 게 누가 받는다? 여기에서 압박을 다 받아버려. 그러니까 여기서 서서히 그렇게 위에서 1번에서 8번까지 분절을 만들어 줘야지 뒤에 허리에서 1번, 2번, 3번, 4번, 5번이 힘을 안 쓰는데 여기에서 분절이 안 돼버리면은 뒤에 허리에서 다 꺾여버리거든. 그러면 허리에서 다 무리가 다 가버린 거야. 무슨 말이야? 알겠지? 그렇지. 이래가지고 더 이렇게 아치를 이렇게 만들면서 다시 일어설 때도 마찬가지. 일어설 때는 뒤에서부터 일어나잖아. 뒤에서 차츰 차츰 원상복귀 시킨다는 거로.
하나씩 하나씩 분절을 다시 닫는다, 닫는다 하면서 일어났다가 후, 이 운동을 갖다가 1000번나만 해야 돼. 그래서 이 흉곽의 움직임을 만들어내야 된다. 알겠지, 그지? 아까 전에 그거 하고 여기 들어가고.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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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상은이가 제일 많이 해야 될 운동, 이 운동이야. 예. 알았지? 후, 후, 후.
밑으로 내려.
그렇지. 후. 그렇지. 여기 힘을 안 쓰고 여기를 딱 고정해 놔놓고 여기를 까딱까딱 들어 올려. 어?
네.
알겠지? 후, 후.
그래도 많이 들린다.
그렇죠. 그렇지. 여기가 가동성이 부족하니까 얘를 힘을 써가지고 용을 써가지고 자꾸 들라고 하는 보상이 생기잖아.
아니 그래도 우리는 이런.